안녕하세요. 수영선수 백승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영상은 평영, 입영킥에 대한 영상인데요. 아, 평영 발차기 감각 없다. 평영 발차기 어떻게 해야 되지? 물 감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평영을 하시기 전에 이 입영킥을 이십오 미터 몇 번 차고 하시면은 평영 발차기 또 감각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입영킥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입영킥을 찰 때는 발등으로 찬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안 돼요. 자유형, 접영, 배영처럼 발등으로 찬다는 느낌이 아니라 발바닥 내측, 발바닥 안쪽으로 밀듯이 차야 되거든요. 물을 밀듯이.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이 발가락을 정강이 쪽으로 조금 당긴 상태를 유지하면서 차야 돼요. 그러면은 정강이가 살짝 뻐근하고 욱신하고 이러실 거예요. 그거 아주 정말 잘하고 계신 거거든요. 발가락을 정강이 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킥을 발바닥 안쪽으로 물을 밀다는 느낌으로 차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상체는 고정이에요. 만약에 상체를 물 밖으로 띄우고 할 정도의 수준이 되시면 되게 이건 고난이도거든요. 여러분들은 일단 킥판, 킥보드를 잡은 상태에서 상체가 최대한 흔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킥을 차시는 게 되게 좋아요. 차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은 골반이 흔들리면 안 되고요. 그리고 뻣뻣하신 분들은 무릎이 잘 안 모아질 수도 있고 잘 안 벌어질 수도 있어요. 특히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는 그냥 발바닥 안쪽으로 물만 잘 밀어낸다는 생각을 갖고 킥을 차시면 돼요. 하지만 골반, 몸통은 흔들리지 않게요. 머리도 고정이고요. 그리고 잘못된 예를 보시면 하나 둘, 하나 둘 엇박자나 언밸런스하게 차거든요. 이러면은 평영에 짝짝이도 되고 이 리듬도 안 맞아서 평영을 하실 때 되게 더 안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속으로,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런 식으로 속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킥을 차시면 조금 더 엇박자 빠방 빠방 뭐 이런 식으로 안 차게 될 거예요. 이 부분 되게 생각하시면서 하셔야 되면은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킥을 잘 차고 있나 못 차고 있나 느낌이 안 오실 때는 킥판을 잡고 있던 보드를 안 잡고 있던 그냥 고개를 물에 넣어서 내 다리를 보시는 거예요. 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정강이 쪽으로 발가락이 잘 당겨졌나, 발등으로 안 차고 발바닥 안쪽으로 잘 물을 밀고 있나 눈으로 보는 것도 엄청 좋거든요. 내가 어떻게 수영을 하는지 알 수 있으니까. 몸이 흔들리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왜냐면은 킥을 차는데 몸이 같이 움직이면은 발도 몸 따라서 같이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몸 고정을 하시면서 발 안쪽 발바닥으로만 물을 잘 밀고 나간다는 느낌을 가져가시면서 하루에 이십오 미터 네 개에서 여덟 개 정도, 갈 때는 앞을 보고 올 때는 누워서 뭐 이런 느낌으로 네 개씩 가져가셔도 되게 충분히 좋고요. 앞으로만 하셔도 상관없고요. 수영장이 수심이 좀 깊으신 분들은 서서 일자로 상체를 세워서 차셔도 아주 되게 좋거든요. 이번 영상은 평영 킥을 잘 차기 위한 준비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짝짝이, 언밸런스, 그리고 과도하게 몸이 흔들리고 골반이 흔들리고 발 등으로 찬다면은 오히려 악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발바닥 안쪽으로 밀듯이, 그러면서 발가락을 정강이 쪽으로 살짝 당겨서 정강이가 아려온다는 느낌, 뻐근하다는 느낌이 오실 정도로 당기신 다음에 킥을 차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